사실 앞선 대회들에서도 말씀해 주셨던 대로 야스퍼스 선수가 이 조별 예선 그리고 이제 뭐 패자부활전 이런 경기들에서는 그다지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었는데 본선에 합류하고 나서부터는 또 굉장히 좋은 경기력들을 보여줬거든요.
언제든지 이 선수는 자기 페이스를 찾으면은 무서운 선수로 변신합니다.
네.
자, 리버스 엔드각을 이용한, 자, 힘이 있나요?
네.
네.
득점.
이 공을 풀어냅니다. 짧게 형성될 수밖에 없는 각을 정확하게 구사를 했습니다.
네.
여기서 리버스 엔드로 올라가고요.
지금은 대단한 한 큐를 보여줬었던 야스퍼스 선수입니다.
어제 초반전에 이런 공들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다 풀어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전에 0점으로 끝났거든요. 근데 오늘을 초반부터 괜찮습니다. 자, 역회전 이용해서요. 대회전 돌렸습니다. 좋아요.
연속 득점.
네.
득점.
리버스 엔드로 올라옵니다.
4연속 득점.
실제로 김행직 선수가 IQ가 150이 넘는다고 그래요. 아, 네.
득점.
하면 초반 적응이 테이블 파악이 완전히 됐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돌아가나요? 네.
네. 뱅크샷 득점까지. 타이푼 타스데미르.
밀어서 짧게 형성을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세 번째 이닝 만에 오늘 자신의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꼿꼿하게 잘 세워줘야 됩니다. 자, 세워드려. 네.
네. 득점 만들어내는 야스퍼스.
네.
2연속 득점.
3쿠션째 세워지는 각도를 잘 잡았습니다.
네.
자, 여기서 자, 살짝 자, 세워지는 각 정확했습니다.
비껴치기 득점 만들었었던 딕 야스퍼스.
자, 더블 쿠션 복합 횡단으로 내려갈 것 같은데요. 자, 솟아오르는 각을 잘 잡아야 됩니다.
네. 3연속 득점.
한 각도입니다. 길게 세워질 것 같은데요. 길게.
네.
네.
빠질 곳이 없습니다.
정확성이 필요한 공입니다.
옆으로 돌리기 올라갑니다.
진행 좋습니다.
그리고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One bank를 보나요? One bank 보네요.
네. 그러면서 연속 득점.
여기서는 보이지 않는 one bank의 사이 틈이 보였습니다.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One bank 걸어치기 득점을 만들어냈었던 제레미. 2연속 득점의 김행직.
바깥으로 돌리기 길게. 자, 각도 괜찮고요.
3연속 득점.
나요. 길게 형성을 시키면 됩니다.
네.
자, 회전이 끝까지 살아 있어야 됩니다.
돌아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6연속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김행직입니다.
이것도 예민한 각도입니다. 두께로만 조정을 해야 되고요. 네.
7연속 득점.
입사 반사각을 맞춰서 두께로 조정을 해야 됩니다. 회전을 많이 쓰면 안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튀어오르는 각 잡아야 되고요.
네.
네. 정확하게 구사를 했습니다.
복합 횡단샷.
자, 비껴치기 이용해서 짧은 각 형성.
연속 득점. 네.
정확해요.
정확하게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자, 대회전 긴 각도를 형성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코스 좋아요.
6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는 딕 야스퍼스, 이렇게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
좁은 각도에서 긴 각도를 형성하기 위해서 코너 깊숙이 들어가야 되는데 정확히 들어갔고요.
네.
여기서 정확한 득점을 보여줬어요. 자, 강하게 밀어서 짧은 각 형성을 했고요.
올라갑니다. 그리고 7연속 득점의 딕 야스퍼스입니다. 횡단샷. 이 횡단샷까지 성공을 시키는 딕 야스퍼스 8연속 득점입니다. 네, 결국은
더블 쿠션 왼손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9연속 득점.
왼손으로 정확하게 각을 읽어냈고요.
네.
득점도 성공했습니다. 자기 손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데 선수들은 왼손 연습도 엄청 많이 합니다.
지금은 손을 바꾸면서 득점을 성공시켰던 딕 야스퍼스.
그냥 흘러가면은 자동적으로 득점되는 라인입니다.
전반전 시간이 모두 줄어들었고요.
그렇죠.
전반전 마지막 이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연속 득점 딕 야스퍼스.
살짝 끌어줬고요.
11연속 득점.
자, 비껴치기. 좁은 각도 형성했습니다.
돌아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이제는 12연속 득점으로 갑니다. 안으로 돌리기 13연속 득점.
좋아요. 자, 예민한 두께입니다.
네.
옆돌리기. 길어요. 긴가요? 아, 들어오네요.
3쿠션을 맞고 득점으로 연결되었습니다. 14연속 득점입니다.
관중분들도 정말 행복할 겁니다. 이런 선수들을 득점하는 장면을 보면은 입이 벌어집니다.
네. 리버스 엔드까지 15연속 득점.
공략합니다. Reverse on end로 올라오는 각 구사 정확합니다.
네. 16연속 득점입니다. 그리고 관중분들의 박수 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고 있습니다.
초절정의 감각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좋아요.
밖으로 돌리기 가볍게 득점. 17연속 득점.
이렇게 가다 보면 후반전에 마음이 많이 편해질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나 이 득점 행진이 여기서 멈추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닝 전반전 마지막 이닝에서 17연속 득점을 만들어냈던 딕 야스퍼스였습니다.
밀리나요? 아, 대회전이군요.
네.
그렇죠. 밀리는 각도가 좀 부담이 돼서 대회전 구사했고요.
키스 피해냈고요. 대회전으로 득점을 만들어내는 제레미 뷰리입니다.
네. 자, 옆돌리기. 짧게. 네.
3연속 득점.
끌어줘야 되고요. One bank.
득점. 옆으로 돌리기. 돌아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연결됩니다.
좋아요. 이게 각 자세 때문에 회전이 제대로 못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좋아요.
뱅크 샷 시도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두툼하게 눌러고 키스를 완벽하게 빼냈습니다.
네.
짧은 각 형성. 리버스 엔드. 아, 바로 맞았어요.
네. 곧바로 맞으면서 4연속 득점.
키스 완벽하게 뺐고요.
네. 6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는 김행직. 네.
네!
9연속 득점의 김행직.
내가 김행직이다. 이런 거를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예. 3뱅크 샷을 성공시켰던 김행직 선수.
다소 얇게 하얀 공을 맞춘 듯 했으나 좀 속도가 약간 빠른 바람에 분리각이 형성이 되면서 빨간 공을 맞췄어요.
네.
자, 리버스를 이용한 공격 코너에 잘 들어가야 됩니다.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 분리각 형성 좋았는데요. 너무 슬로우로 진입하는 바람에 튀어오르는 공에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김행직 선수가 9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전반전 마지막 이닝 야스퍼스 선수와의 격차를 상당히 많이 좁혀놨습니다. 과연 후반전 이 경기의 흐름이 어떻게 이어질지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